영길이 보이셨다.
뭘 팔아야 돼요?
오늘은 저희가 할 컨텐츠를 소개해 드릴게요. 아이돌 팬들이 사진 꾸미기라는 문화를 시작을 했는데 반려동물, 가족들, 그리고 자신의 사진을 이렇게 꾸며보는 게 10, 20, 30 그리고 부모님이랑 같이 또 하는 문화가 확산이 되고 있어요.
아, 네.
전 세대를 또 아우르는 시장님이 되실 거니까 한번 오늘 꾸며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
네.
후보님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처음입니다. <laughs> 뭔가 막 잔뜩이네.
아니 근데 엄청 잘하고 계시는데요?
그렇지.
근데 엄청 잘 꾸미셨어요. <laughs> 와, 진짜.
먹을 거 먹방.
<laughs> 아, 근데 색깔도 조합이 너무 예쁜데요?
네.
네, 너무 잘하셨어요.
<laughs> 시신 오로지 먹을 거지.
청년들에게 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우리 청년들이 정말 세계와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아름다운 도시, 글로벌 도시 서울을 만드는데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고요. 제가 이 서울의 정말 맛을 볼 수 있는 서울 역사문화기행을 우리 유홍준 교수님, 문화재 청자를 했던 분을 모시고 한번 정기적으로 저와 함께 우리 서울 역사길 걷기를 한번 청년들하고 해보고 싶습니다. 송영길도 탑꾸 했송.